안녕하세요. 나를 사랑하는 만큼 서로를 사랑하는 나서우 가족 여러분, 오늘은 수학 오 단원 거꾸로 수업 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눈, 호루스의 눈 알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고대 그리스 파라오의 왕권을 보호하고 상징하는 모양입니다. 호루스의 눈은 고대 이집트 신화 태양의 신의 이름이죠. 이 호루스의 눈은 이집트인들이 부적으로 많이 사용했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그 부적 안에는 그 지혜와 풍요로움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호루스 눈에는 분수가 들어가 있어요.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호루스의 눈 안에 분수가 있죠. 어떤 분수가 있나요? 맞습니다. 팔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십육분의 일, 육십사분의 일, 삼십이분의 일. 모두 무슨 어떤 분수인가? 맞습니다. 단위 분수예요. 이 단 이집트인들은 단위 분수들을 이 호루스 눈 안에다 놓고 눈 전체를 일로 보고 이렇게 의미를, 지혜와 풍요로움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이걸 다 더해봤어요. 팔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십육분의 일, 육십사분의 일, 삼십이분의 일 다 더해보니까 공통 분모가 통분을 해보니까 육십사가 나왔네요. 그래서 전체가 육십사분의 육십삼이 나왔어요. 음? 이상하네요. 전체가 일이 되려면 육십사분의, 그렇죠, 분자도 육십사가 돼야 돼요. 육십사분의 육십사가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전체를 다 더해보니까 육십사분의 육십삼이 나왔어요. 나머지 육십사분의 일은 어디 갔을까? 알아보니까 이 육십사분의 일은 지혜와 달의 신인 토트가 채워준다고 이집트인들은 믿고 있었답니다. 자, 신화에서도 이렇게 분수가 나오는데 우리 생활 속에서는 분수가 어떻게 쓰일까요? 차차 공부하면서 알아봅시다. 이번 단원에서는 이와 같은 내용들을 공부합니다. 자, 네. 우선 분, 음, 받아 올림이 있는 것과 없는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받아 올림이 있는 것과 없는 그 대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어, 교과서에는 이렇게 차례대로 되어 있지만 선생님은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대분수는 대분수끼리 이렇게 공부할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오늘 공부할 문제 다 같이 한번 봅시다.
네, 공부할 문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공부할 문제 다 같이 읽어볼까요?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우선 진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화면을 보겠습니다. 진분수의 덧셈과 뺄셈 하는데 우선 어, 진분수의 덧셈은 받아 올림이 없는 것과 받아 올림이 있는 것으로 구분해서 이렇게 정리했어요. 그리고 진분수의 뺄셈에서는 받아 내림이 없는 것을 이렇게 구분해서 했습니다. 우선은 덧셈부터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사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이 있어요. 자, 이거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분모들의, 두 분모들의 곱으로, 두 분모들의 곱으로 공통의 분모를 만들어서 통분하는 방법이 있고, 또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해서, 공통 분모로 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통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두 분모의 곱으로 계산해 볼까요? 좋습니다. 사분의 일 더하기 육분의 일. 자, 두 분모의 곱 이십사분의 육, 이십사분의 그렇죠, 사. 그래서 이십사분의 십이 나오죠. 자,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기약분수로 나타낸다고 했죠. 항상 십이 습관이 돼야 됩니다. 십이분의 오가 나옵니다. 두 번째 방법, 받아올림이 없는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덧셈에서 두 번째 방법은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예요. 자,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는 그렇죠. 이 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이, 삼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하니까 전체가 십이가 돼요. 그럼 분모가 십이가 되네요. 최소 공배수는 십이가 됩니다. 그러면 사분의 일을 나타내면 십이분의 삼, 육분의 일을 십이분의 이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공통분모는 십이가 되고 통분한 게 나오니까 십이분의 오. 자, 정답이 맞았어요. 자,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는 방법도 되고 부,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면 두 방법은 다 해결된 방법이 되는 겁니다. 다음은 받아올림이 있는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덧셈입니다. 방법도 이건 마찬가지 두 가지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죠? 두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는 방법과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분의 오 더하기 팔분의 삼이 있어요. 자, 두 분모끼리 곱하면 사십팔 맞죠? 그러면 이 사십팔을 통분하니까 사십팔 분의 사십 그리고 사십팔 분의 십팔이 됩니다. 이 두 수를 더하면 사십팔 분의 오십팔. 오, 선생님! 분자가 분모보다 더 커요. 가분수가 돼버렸네요. 이 가분수를 어떤 분수로 나타내죠? 대분수로 바꿔야 되겠죠. 그러면 오십팔에서 사십팔을 빼면 한 번 들어갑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사십팔 분의 십. 자, 이거 그대로 놔두면 될까요? 안 되죠. 항상 기약분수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서 대분수를 약분하면 이십사 분의 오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럼 이 두 번째 방법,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공통분모로 해서 통분하는 계산 방법 해보겠습니다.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는 한번 구해볼까요? 네. 몇이 나왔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해서 이십사가 나왔네요. 그럼 이십사 분의 몇이 됩니까? 예, 이십이 되고 이십사 분의 구가 됩니다. 어, 지금 막 선생님보다 더 빨리 계산한 적 있네요. 훌륭합니다. 그러면 이십사 분의 이십구가 되네요. <coughs> 죄송합니다. 이것도 가분수네요. 그죠? 그러면 대분수로 바꾸면 이십사 분의 이십구 안에 이십사가 한 번 들어가 있고 남은 수 오를 나타내면 오! 두면 두 답이 정답이 같습니까? 그러면 이 방법으로 해도 되고 분모끼리 곱하는 방법을 해도 되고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구하는 방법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받아내림이 없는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뺄셈이에요. 어떻게 계산할까요? 예를 들어서 육분의 오 빼기 사분의 삼입니다. 뺄셈이에요. 지금. 지금까지 덧셈 했으면 지금 뺄셈입니다. 자, 우선은 분모와 분자, 아니 분모끼리 다른, 예, 곱해주면 이십사분의 이십사. 네, 이십사 하고 그 다음 이십이고 그 다음 십팔이 되겠죠. 맞습니까? 발음에 주의하세요. 네. 그러면 이십사분의 이가 됩니다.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죠. 네, 약분하면 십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다시 두 번째 방법. 이 방법도 네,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죠. 이제 여러분이 편한 방법을 하면 됩니다. 두 분모의 곱으로 계산해도 되고 공통분모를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계산해도 됩니다. 자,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는 어떻게 될까요? 네, 십이가 됩니다. 그럼 십이분의 십, 그렇죠. 십이분의 구. 그래서 십이 이분의 십에서 십이분의 구를 빼면, 네, 분모끼리 같으니까 분자들끼리 빼주면 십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러면 두 정답이 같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은 뭐냐고요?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뺄셈 할 때는, 네, 뺄셈 할 때든 덧셈 할 때든 이렇게 정리하자면 정리를 해야죠, 항상. 네. 자, 분모가 다른 진분수의 덧셈과 뺄셈 할 때는 계산 방법을 정리했습니다. 분모가 두 분수의 분모끼리 같게 하기 위해서, 두 분수의 분모가 같게 통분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었죠? 그렇죠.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통분했습니다. 맞습니까? 또 가로 안에 두 번째 방법 뭐였죠? 맞습니다. 두 분모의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공통분모로 해서 통분했습니다. 즉, 이 계산했어요. 하지만 계산한 결과에 대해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고 그 다음에 그렇죠. 기약분수로, 이건 습관이에요. 기약분수로 나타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안녕!